안녕하세요. 수학 읽어주는 분당강쌤입니다. 3강 독해 시작하겠습니다. 입신, 행도, 양명, 후세 역시 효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1강과 2강 내용이 계속 이어집니다. 입신, 행도, 설립자에 몸 신자가 나옵니다. 입신, 몸을 세운다는 말입니다. 보통 출세라는 말로 해석을 합니다. 행할 행자가 쓰였고 길도자가 쓰였습니다. 길도자는 도덕이라는 말에 쓰인 도자기도 합니다. 행해야겠네요, 도덕을. 합치면 출세해서 행하라 도덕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양명후세, 찬양할 때 쓰는 양자네요. 이름명자는 대부분 아시는 글자라 믿습니다. 후세는 그냥 후세로 편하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합치면 찬양받는 이름을 후세에 남겨라, 이 정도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입신, 행도, 양명, 후세. 출세해서 덕을 쌓아서 후세에 훌륭한 이름을 남겨라가 되겠습니다. 입신행도 양명후세를 줄여서 입신양명이라고 합니다. 아직도 여기저기 많이 쓰이는 한자죠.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띵동! 동생 강쌤입니다. 입신행도, 양명후세. 오빠 강쌤이 해설해 주신 대로 출세해서 바른 길로 나아가고 이름을 후세에 날리라는 의미죠. 늘 부모님 곁을 지키며 팔다리를 주물러드리고 물을 떠다 드리는 것도 깊은 효심입니다. 그러나 세상으로 나아가 바르게 성공해서 이름을 드높이는 것 역시 부모님을 빛낼 수 있는 큰 효도입니다. 입신이라는 말은 자신의 자리를 확실하게 세운다는 말이 됩니다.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죠. 그러나 성공만 한다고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자신의 자리를 안 좋은 곳에서 세우는 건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 아니라 오히려 큰 불효를 저지르는 일이 되니까요. 세상에서 성공을 하는 이유는 그것이 끝이 아니라 이를 바탕으로 더 좋은 일을 많이 하기 위해서입니다. 성공하는 사람에게는 더욱 많은 기회가 주어지고 이를 바르게 쓰는 사람은 더욱 큰 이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공하고 바른 길로 나아가는 것이 부모님도 함께 빛날 수 있는 진짜 효도를 실천하는 길입니다. 입신이라는 말의 의미를 아이에게 충분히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내 자신을 어디에 어떻게 바르게 세울지 아이와 함께 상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휘 알아보기에는 고등까지 활용될 고급 어휘가 많습니다. 적극적으로 익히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까요. 사자소학 학습하듯 어휘도 꼭 학습해 보세요. 자, 미션 드립니다. 어휘 알아보기에 등장하는 어휘들을 활용해서 한두 개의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